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7월 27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지난 25일 서울에 폭염경보가 내려졌는데요. 8월에도 폭염이 예보되면서 폭염 관련 주식에 관심이 올라갈 것이란 전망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이스크림이나 음료를 만드는 음식료 업종과 주류업체의 매출이 3분기에 증가할 것이란 전망이며 냉방용품을 만드는 기업이나 전력관리 업종도 더운 여름에 매출이 증가하는 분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 대비한 나만의 종목 있으신가요? 저출산 문제가 심화되면서 금융권에서도 저출생 극복을 위한 상품을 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은행의 경우 올해 출산한 아이의 계좌를 만들면 출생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하며 새마을금고에서는 올해 태어난 아이를 대상으로 연 12% 적금 상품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국민과 하나은행에서는 다자녀 가구의 대출금리를 낮춰주는 상품 등이 있습니다. 신혼부부들이 많은 혜택 얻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파리올림픽 개회식이 있었는데요. 개회식에서 우리나라 선수단이 북한으로 소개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선수단이 입장될 때 아나운서는 프랑스어로 소개를 한 뒤 영어로 반복해서 소개를 했는데요. 두 번 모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중계방송에서는 한국으로 제대로 표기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올림픽위원회는 SNS를 통해 실수에 대한 사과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